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결혼 8년 차의 남편과 함께 식당을 차렸어요. 동네에서 제법 소문난 가게로 자리 잡으면서 직원 4명을 두고 운영하고 있었죠. 홀에서 일하는 김순희 씨와 박미경 씨, 주방의 김영숙 아주머니와 이정화 씨였어요. 특히 김영숙 아주머니는 가게 오픈 때부터 함께 했던 분이에요. 저보다 12살 위인 58살이셨는데 3년 전에 교통사고로 남편과 아들을 동시에 잃으신 안타까운 사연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 아들 준호를 친손자처럼 아껴주셨죠. 준호를 낳고 나서부터는 가게에 자주 나가지 못했어요. 육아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자연스럽게 남편이 가게 운영을 맡게 되었죠. 처음에는 별 문제 없이 잘 돌아갔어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가끔 가게에 나가보면 홀 직원인 이정화 씨가 제가 오면 어색해하면서 피하는 거예요. 35살의 유부녀인 이정화 씨는 남편과 초등학생 딸이 있다고 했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에 늦게 들어오는 일이 잦아졌고 핸드폰을 볼 때도 조심스러워했어요. 전화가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곤 했죠. 뭔가 수상했지만 확실한 증거는 없었어요. 그러던 중 김영숙 아주머니의 60번째 생신이 다가왔어요. 평소 저와 아들을 친가족처럼 챙겨주시는 아주머니께 특별한 생일상을 차려드리고 싶었어요. 생신 당일 새벽부터 정성껏 준비했어요. 미역국, 갈비찜, 각종 나물 반찬, 그리고 직접 구운 생일 케이크까지 다 준비해서 전 아주머니 댁으로 갔어요. 아주머니는 저희 집과 가까운 곳에 사셨거든요. 남편분과 아들을 잃으신 후 처음으로 받아보시는 생일상에 아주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함께 식사하며 이런저런 추억담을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아주머니 표정이 심각해지셨어요. 한참 망설이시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여셨어요. 많이 참았는데 이야기해야겠다고요. 이렇게 거한 생일상까지 받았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면서요. 그 한마디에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아주머니가 털어놓으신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어요. 몇 달 전 일찍 출근했을 때 남편과 이정화 씨가 함께 들어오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분위기가 보통 상사와 직원 사이가 아니었다고 하셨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제가 없을 때 이정화 씨가 완전히 안주인 행세를 하면서 다른 직원들을 괴롭혔다는 거였어요. 아주머니 말씀으로는 이정화 씨가 사장 부인 행세를 하면서 김순희 씨와 박미경 씨에게 온갖 트집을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청소 제대로 안 했다, 손님 응대가 불친절하다, 일 처리가 느리다 등등 없는 트집까지 만들어서 괴롭혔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자신을 사모님이라고 부르라고 했다는 거예요. 물론 농담이라고는 했지만 그 의도가 뻔했죠. 남편도 한심하게 이정화 씨 편만 들었다고 해요. 다른 직원들이 뭘 잘못했다고 하면 무조건 이정화 씨 말만 믿고 직원들을 혼냈다는 거예요. 완전히 바람난 남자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죠. 아주머니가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몇 주 전에는 이정화 씨가 김순희 씨를 울릴 정도로 심하게 몰아붙였다는 거예요. 손님이 없을 때 김순희 씨가 잠깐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이정화 씨가 와서 일도 안 하고 놀고 있냐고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김순희 씨가 저도 쉴 권리가 있지 않나요? 라고 말했더니 이정화 씨가 여기서 누가 사장인지도 모르냐면서 더 큰 소리를 냈다고 해요. 그때 마침 남편이 와서 뭔 일이냐고 물었는데 이정화 씨가 김순희 씨가 자기에게 대들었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남편은 당연히 이정화 씨 편을 들면서 김순희 씨에게 선배 직원한테 그럴 수 있냐고 혼냈다고 해요. 김순희 씨는 억울해서 울면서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박미경 씨도 마찬가지였대요. 이정화 씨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박미경 씨를 타겟으로 삼아서 괴롭혔다는 거예요. 반찬 정리 제대로 안 했다, 계산 실수했다 등등 온갖 트집을 잡았다고 해요. 심지어 박미경 씨가 아파서 조퇴 신청을 했을 때는 요즘 직원들은 책임감도 없다면서 비아냥거렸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역시 이정화 씨 편을 들면서 몸 관리도 제대로 못하면서 직장 생활 하려고 하냐고 말했다는 거예요. 아주머니 본인도 괴롭힘을 당했다고 하셨어요. 이정화 씨가 주방 일에까지 간섭하면서 음식간이 너무 세다, 조리 속도가 느리다고 지적질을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나이 들어서 일 못하면 그만둬야 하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이정화 씨가 뭘 말해도 그럴 수도 있지, 이정화 씨 말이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 편을 들었다고 해요. 제일 기가 막힌 건 이정화 씨가 다른 직원들에게 사모님은 집에서 애나 보고 있으면 되니까 좋겠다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진짜 사모님은 따로 있다면서 자신을 가리키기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머니 말씀으로는 김순희 씨와 박미경 씨가 이미 서너 달 전부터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있었다고 해요. 남편과 이정화 씨가 너무 가까이 지내는 것도 그렇고 이정화 씨가 갑자기 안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한 것도 이상했다는 거예요.
특히 남편이 이정화 씨만 편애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들 수상하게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사장 부인이니까 차마 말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김순희 씨는 이정화 씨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만둘까 생각까지 했다고 해요. 박미경 씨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주머니도 참다 참다 안 되겠어서 이번에 용기를 내서 말씀해 주신 거였어요. 결정적인 건 어제 남편이 이정화 씨에게 비싼 목걸이를 사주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아주머니의 증언이었어요. 그냥 직원에게 줄만한 선물이 절대 아니었다고 하셨어요. 그것도 다른 직원들이 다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줬다는 거예요. 그때 이정화 씨가 사장님은 정말 센스가 좋으시네요 라면서 남편의 팔까지 끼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완전히 부부인 것처럼 행동했다는 거예요. 다른 직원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 싶었어요. 아주머니가 가장 분개하시는 건 이정화 씨가 제 욕을 했다는 거였어요. 사모님은 애 낳고 나서부터 완전히 게을러졌다. 집에서 빈둥거리면서 사장님 고생시킨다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사장님 같은 분은 나 같은 여자가 맞다면서 사모님은 너무 촌스럽다는 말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었어요. 남편도 한심하게 이정화 씨 말에 맞장구를 쳤다고 해요. 집에서 애만 보니까 세상 물정도 모른다는 식으로 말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치가 떨렸어요. 다른 직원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을까 싶었어요. 사장 부인인 저는 모르고 있는데 바람피운 남편과 그 여자가 저를 뒤에서 욕하고 있었다니. 정말 분했어요. 아주머니 말씀으로는 이정화 씨가 곧 진짜 사모님이 될 거다라는 말까지 했다고 해요. 완전히 제자리를 차지할 생각이었던 거죠. 그리고 남편은 그런 말을 들어도 말리기는커녕 웃기만 했다는 거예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동안의 모든 수상한 징조들이 하나로 연결되었거든요. 남편의 늦은 귀가, 핸드폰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모습, 제가 가게에 나가는 걸 싫어하는 것들이 모두 설명되었어요. 그날 저녁 남편이 평소보다 기분 좋게 들어왔어요. 아마 이정화 씨와 시간을 보내고 온 모양이었죠. 저는 바로 핵심을 찔렀어요. 이정화 씨와 무슨 사이냐고 물었죠. 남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가 이내 뻔뻔한 표정으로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무슨 소리냐며 발뺌하려 했지만 제가 아주머니한테 들은 얘기를 하나씩 말하자 결국 실토했어요. 1년 전부터 시작되었다고 했어요.
제가 육아 때문에 가게에 자주 못 나오게 되면서 이정화 씨와 둘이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그러다가 감정이 생겼다는 뻔한 변명이었어요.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의 태도였어요. 미안해하기는커녕 오히려 당당했어요. 너도 가게 일에 신경 좀 썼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제 탓으로 돌리는 거였죠. 이정화 씨는 나를 이해해준다는 말까지 했어요. 너는 집에서 애만 보느라 내 고생은 모른다면서 이정화 씨는 내 힘든 점을 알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었어요. 제가 이정화 씨는 유부녀잖아, 남편도 있고 애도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따졌더니 그건 이정화 씨가 알아서 할 일이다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정말 무책임하기 짝이 없었어요. 심지어 이정화 씨가 나한테 더 잘 맞는다는 말까지 했어요. 너보다 어리고 일도 잘한다면서 저를 폄하하는 거예요. 바람피운 주제에 오히려 저를 비교하고 있었어요. 제가 그럼 다른 직원들 괴롭힌 것도 아냐? 라고 물었더니 그건 이정화 씨가 일 잘하라고 지적해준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냐면서 이정화 씨를 계속 감쌌어요. 김순희 씨나 박미경 씨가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이정화 씨가 답답해서 그런 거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완전히 이정화 씨 편만 드는 모습이 정말 한심했어요. 제가 아주머니까지 괴롭혔다면서? 라고 하니까 아주머니도 나이가 있으니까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냐면서 이정화 씨가 도와주려고 한 거다라고 변명했어요. 가장 기가 막힌 건 이정화 씨가 가게 운영에 대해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낸다면서 너보다 사업 감각이 뛰어나다고 말한 거예요. 바람피운 여자를 저보다 높이 평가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앞으로는 이정화 씨 의견을 더 많이 반영할 생각이니까 앞으로 가게 나올 생각 말고 애나 잘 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정말 뻔뻔했죠. 그날 밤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복수를 계획했어요. 우선 다음날 가게에 나가서 김순희 씨와 박미경 씨를 따로 불러서 상황을 확인했어요. 두 분 모두 그동안 참고 있었던 얘기들을 털어놓으셨어요. 김순희 씨는 이정화 씨 때문에 정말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매일같이 트집 잡히고 괴롭힘 당해서 그만둘까 생각까지 했다고 해요. 특히 이정화 씨가 남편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김순희 씨를 모함하는 모습이 정말 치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박미경 씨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정화 씨가 온갖 꾸준 일을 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남편한테는 박미경 씨가 일을 제대로 안 한다고 고자질했다고 하더라고요. 두 분 모두 이정화 씨와 남편이 수상한 관계라는 걸 이미 눈치채고 있었다고 해요.
오히려 제가 늦게 알게 된 거였죠. 저는 두 분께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미리 귀띔해 드렸어요. 그리고 이정화 씨가 그동안 저질렀던 일들을 모두 기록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두 분 모두 적극적으로 도와주겠다고 하셨어요. 변호사를 찾아가서 이혼 상담을 받을 때도 직원들의 증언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이정화 씨가 다른 직원들을 괴롭힌 것, 안주인 행세를 한 것, 그리고 남편이 이를 방조한 것들이 모두 불륜의 증거가 되었거든요. 동시에 이정화 씨의 남편에게도 사실을 알렸어요. 그 집도 피해자니까 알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정화 씨 남편은 처음엔 믿지 않으려 했지만 제가 수집한 증거들과 다른 직원들의 증언을 보여주니까 완전히 충격을 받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후 직접 가게로 찾아왔어요. 그날의 광경은 정말 볼만했어요. 이정화 씨 남편이 가게로 들이닥쳐서 제 남편을 붙잡고 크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손님들과 직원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진 대형 사고였죠. 이정화 씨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망신당했어요. 남편에게 뺨까지 맞으면서 끌려나갔죠. 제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동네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앞에서 불륜남으로 낙인 찍혔어요. 그 일 이후 이정화 씨는 당연히 가게를 그만뒀어요. 아니, 정확히는 쫓겨났죠. 남편과도 이혼 절차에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자업자득이었죠. 제 남편은 그 일 이후 동네에서 완전히 매장당했어요. 가게 단골 손님들도 하나둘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남편을 보는 시선이 차가워졌어요. 어떤 손님은 대놓고 불륜남이라고 손가락질하기도 했죠. 남편은 처음에는 이혼을 완강히 거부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라고 빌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불륜의 증거도 명확했고 법적으로도 제가 유리했거든요. 이혼 과정에서 아주머니가 정말 큰 힘이 되어주셨어요. 가게 운영은 물론이고 준호 돌봄까지 도맡아 해주셨어요. 제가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원에 갈 때마다 준호를 챙겨주셨죠. 김순희 씨와 박미경 씨도 법정에서 증인으로 나서서 이정화 씨의 횡포와 남편의 편파적 태도에 대해 증언해 주셨어요. 6개월 후 드디어 이혼이 성사되었어요. 남편은 가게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저는 준호의 양육권과 가게를 모두 가져갔죠. 이혼 후 남편과 이정화 씨는 결국 동네를 떠났어요. 둘 다 완전히 매장당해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거죠. 들리는 소문으로는 남편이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서 혼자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정화 씨도 딸과 함께 친정으로 들어갔다고 했어요. 이제 1년이 지난 현재 저는 정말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준호와 단둘이 사는 생활이 이렇게 평화로울 줄 몰랐어요.
가게도 예전보다 훨씬 잘 되고 있어요. 불륜 사건 이후 오히려 동네 사람들이 저를 더 많이 응원해 주거든요. 아주머니는 여전히 저희와 함께 일하고 계세요. 가끔 아주머니와 그날 일을 떠올리곤 해요. 만약 아주머니가 용기 내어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다면 지금도 남편의 바람기를 모른 채 바보처럼 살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고마운 분이에요. 요즘 가게는 그 어느 때보다 활기차요. 새로운 직원들도 들어왔고 단골 손님들도 많이 늘었어요. 무엇보다 마음의 짐이 없어지니까 일하는 게 즐거워졌어요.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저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어요. 불쌍하게 보는 게 아니라 대단하다고 용기 있게 잘했다고 말해주세요. 정말 뿌듯해요. 가끔 남편 소식이 들려오기도 해요. 다른 지역에서 혼자 살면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정화 씨와는 연락도 안 한다고 해요. 결국 욕망에 눈이 멀어 모든 걸 잃은 거죠. 이정화 씨도 마찬가지예요. 남편과 이혼하고 딸과 함께 친정에서 눈치 보며 살고 있다고 들었어요. 안주인 행세하던 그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죠. 저는 이제 정말 속 시원해요. 저를 배신한 사람들이 모두 제대로 된 응보를 받았거든요. 앞으로도 아주머니와 함께 가게를 키워나갈 계획이에요. 아주머니의 60번째 생일날 들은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지금도 매일 아침 아주머니와 함께 가게 문을 열면서 생각해요. 진실을 알려준 아주머니, 그리고 그 진실을 받아들일 용기가 있었던 제 자신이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제 저는 완전히 자유로워요. 바람피고도 뻔뻔한 남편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당당하게 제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진짜 가족 같은 아주머니와 사랑하는 아들 준호가 있어요. 이보다 더 완벽한 복수가 어디 있을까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